자, 지금부터 경제가 얼마나 안 좋은가에 대해서 지금 제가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올해 0%대 성장 커지는 경고, 최근 경제 지표가 매우 부진해지고 그야말로 삼중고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민간 소비 감소, 투자 위축, 수출 부진의 삼중고가 일정한 흐름이 돼가고 있고, 최근에 한국이 코로나 후 첫 역성장, 저성장 국면에 진입하면서 올해 0%대 성장을 해도 잘한 것일 거다라는 보고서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어요. 대외 측면에서 수요 개선을 기대하기 어렵다. 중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는 reopening 효과, 즉 코로나의 개방에 대한 효과가 마무리되었다. 긴축 충격도 본격화되고 있다. 대내적으로 소비 부진이 장기화될 거고 부동산 경기 둔화에 따른 마이너스 자산 효과, 이자 비용 급증 등이 부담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성장을 ING은행 같은 경우에는 0.6%, CT는 0.7%, 노무라는 마이너스 0.6% 이렇게 전망을 했어요. 그래서 고금리발 주택경기 악화, 민간 비금융권 신용위기 증대가 한국 경제의 주된 난관이고, 대외적으로는 선진국이 경기 침체를 겪고 있어 올해 2분기 일정 기간 수요 공백도 불가피하다. 자, 많은 경제학 교수들도 전반적인 수출 소비 투자 여건을 감안하면 성장률이 0%다. 자, 이 세 가지죠. 경제는요. 수출이 잘 되는가, 소비가 늘어나는가, 투자가 원활한가. 자, 그래서 한국은행도 1.7%를 하향 조정할 거라고 하고 정부 1.6%도 하향 조정돼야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신문에 보면요. 오늘 보면 한국의 40대가 울고 있다. 그래서 전 연령층 중에 가장 경제의 허리인 40대 계층의 고용률이 감소하고 올해 40대 고용률이 OECD 중 31위로 최하위권이다. 그래서 지금 이 글로벌 경기 침체, 고금리, 고물가 등에서 구조조정이 곳곳에서 시작되면서 40대 가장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고 실제로 40대 고용률이 1.3% 감소했다. 전경련은 40대 인구 중 절반 이상 56%가 가정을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가장이다. 이들의 일자리 위협은 가계소득 감소, 소비 지출 위축, 내수 악화 등 악순환을 야기하며 국가 경제에 타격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한국의 40대 고용률은 77.3%로 OECD 국가 중 31위로 최하위권이라 38개 국가 중에 평균 82.5보다 5.2가 낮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40대 퇴직자가요, 구조조정 여파로 더 악화되어 가고 있는데 고용률이요. 지난해 비자발적 40대 퇴직자 수가 17만 7천 명으로 40대 전체 퇴직자의 45.6%고, 이 비자발적 퇴직자라는 것은 휴업, 폐업, 명예, 조기 퇴직, 정리해고 등의 이유로 지금 생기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계의 중심이 되는 40대 일자리가 무너지고 있다. 자, 또 그 외에요. 다 오르고 있는 줄 잇는 공공요금 인상, 5%대 물가 상승률이 계속될 거다. 지금 한파에 농산물 가격까지 오르고 있고 난방비는 시작이고 공공요금이 지금 줄줄이 오르고 있다. 그래서 필수 생계비를 차지하는 식품, 난방, 교통 등에서 1분기에 가처분 소득의 93%를 차지하는데 이런 버스, 지하철, 택시 등이 대폭 지금 인상을 예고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93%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소득 최하위 20%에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20%에 해당되는 사람은 먹는 거하고 난방, 교통이 이 가처분 소득 93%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번 돈이 100원이라면 의식주 생계비 제외하면 이제 7% 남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만큼 지금 서민의 삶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가스공사가 요금 3배를 올려야 불어난 손실이 지금 구조가 해소된다. 월 80만 원 버는 취약층은 난방 식비에 66만 원이 지출되고 있다. 그래서 고시촌 뷔페를 찾는 중장년, 그래서 한 끼 먹기 위해서 이 고시촌 뷔페에 손님 20명 중에 8명이 지금 고시촌 뷔페에 밥 먹으러 온 사람이라. 그래서 가성비 식당 소문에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먹기 때문에 지금 고시촌 뷔페에 가서 한 끼 먹고 하루를 버티려고 한다. 자, 이 외에도요. 규제 풀었는데 올해 분양 11곳 중에 8곳이 미달되었다. 부동산 경착륙 경고음이 더 커진다. 부동산이 살아나고 있다고 바람 잡는 곳이 곳곳에서 나오는데 조선일보 보도가 부동산 경착륙 위험이 더 커지고 있다. 충남 서산의 1순위에 단 한 명만 청약했다. 금리 부담 커서 수요 회복이 어려울 것 같다. 당분간 급매물만 거래될 거다. 서울 1월 아파트 매매가 2.1% 하락. 외환위기 이후 최대의 낙폭을 보이고 있다. 이자 부담에 분양권을 막 던진다. 강남서도 공시가보다 싸게 급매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서울에 지금 마이너스 피 아파트가 쌓여가고 있다. 역전세난 안에 분양 아파트 급매에 나서면서 작년 4분기 공시가 이하 거래가 6배가 늘어났다. 그래서 지금 이 분양권이 마이너스 분양권으로 되어가고 있다. 그걸 오늘 보면 억소리 나는 아파트 마피라고 해가지고 아파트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지금 1억 5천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마이너스 P가 나온 거는 수백 대 1의 경쟁을 보였던 오피스텔, 도시생활주택 등이고, 그래서 이 한때 각광을 받던 이런 상품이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서초구 반포동의 도시생활주택은 분양가보다 1, 2억이 낮다는 거예요. 송파구 오금동에 입주 1년 남긴 아파트는 분양가보다 1억 5천 싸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이 계속 쌓이고 있다는 겁니다. 서울에 분양가보다 싼 마이너스 P가 지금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햇살론이라고 서민들 대출도 못 갚아서 16%가 정부가 대신 갖고 있고 서민 대출이 본격적으로 부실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고객이 대출을 못 갚은 비율이 2.7배가 2년 동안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신용자 구간에서 14배가 급증해서 가계부채 위험성이 지금 급증하고 있다고 현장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사 언론사 칼럼들이요, 이 선관이 필요한 주택시장 정상화의 길에서 주택시장 경착륙 신호, 경제위기 촉발 위험, 이 다주택자 집중 규제를 완화를 했지만 이 완화가 지금 원활하지 못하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고, 심지어 부동산 지표 판단은 본인의 몫이다. 둔촌 주공의 초기 계약률 놓고 분양이 선방이다 실패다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온갖 집값 변동률 거래량 지표가 늘어나고 전문가 해석도 갖가지인데 결론은 아무도 믿지 말고 당신이 판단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미분양 주택을 매입한다니까 건설사들 배만 불리는 거 아니냐. 공공임대 예산으로 고가로 이 미분양 아파트를 매입할 때는 공공임대가 공급량이 감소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건설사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여론이 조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최초 분양가보다 15% 할인해도 수차례 미분양된 주택을 LH공사가 추가 할인 없이 매입하는 것은 사업을 잘못한 건설사의 책임을 묻지 않는 조치다. 자, 그래서 해주면 안 된다. 안 하는 게 최선이다. 그래서 굳이 매입을 해준다면 준공된 데도 미분양된 것만 일부 해줘야 되고 가격을 낮춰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미분양 아파트를 사주는 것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 국민 여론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걸 갖다가 제가 경고를 해요. 자, 그래서 이게 다 선분양하는 것 때문에 생긴 일이에요. 그래서 후분양 위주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소비자가 모델하우스만 보고 주택을 사기 때문에 부실공사도 따질 수 없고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건설사에 유리한 건데, 건설 경기가 좋으면 한탕주의로 우후죽순 건설했다가 이런 미분양 사태가 막바지 건설한 것들이 나고 있고, 그래서 선분양을 없애고 아파트를 다 지은 후 분양하도록 해야 건설사가 함부로 지을 수 없고 자기 자본으로 지어야 하기 때문에 단기 이익을 노린 이런 투기성을 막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건설사의 이 미분양 아파트 사주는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 여론이 굉장히 나빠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전반적인 지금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경기가 좋아진다고 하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이 미분양 사태나 0%대 성장이나 지금 서민들의 삶의 이 고충, 40대 실업률은 다 뭡니까? 이건 다 뭐예요? 이래도 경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Revolution 21. Revolution 21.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써봤자 평생 가본 게 꼬꼬꼬라지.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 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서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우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우스 700 나의 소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집집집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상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쾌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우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우스 700 나의 소주.
Revolution 21.
가바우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우스 700 너의 소주.
Revolution 21.
Yeah. 가바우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우스 700 나의 소주.
Revolution.